2026년형 KAI LCH는 한국 항공우주산업이 오랜 연구와 기술 축적을 통해 탄생시킨 차세대 공격 헬기로 현대전의 복잡한 전장 환경에서 최적의 임무 수행을 목표로 개발되었습니다. 이 헬기는 경공격 헬기이자 다목적 플랫폼으로서 정밀 타격, 근접 항공 지원, 정찰, 수송까지 폭넓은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최신 복합재를 활용한 경량화 기체 구조는 높은 기동성과 생존성을 동시에 보장하며 첨단 항전 장비와 네트워크 중심전 능력을 기반으로 한국군의 작전 능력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키는 특징을 갖추고 있습니다. LCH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첨단 센서와 항법 시스템입니다. 헬기 전방에는 고성능 전자광학 및 적외선 탐지 장비가 탑재되어 낮과 밤, 악천후를 가리지 않고 목표를 탐지할 수 있으며 헬멧 장착형 조준 시스템을 통해 조종사는 머리 움직임만으로도 목표를 신속히 포착하고 무기를 연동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전투 현장에서의 반응 속도를 크게 향상시켜 적보다 한 발 앞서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합니다. 또한 LCH는 최신 디지털 글래스 콕핏을 적용하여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며 모든 전술 데이터와 센서 정보가 통합되어 조종석에 전달됩니다. 이를 통해 조종사는 전장 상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신속하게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무장 능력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LCH는 22mm 기관포를 장착하여 근거리에서의 강력한 화력을 발휘할 수 있으며 유도로켓, 대전차 미사일, 공대공 미사일까지 다양한 무기체계를 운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신형 대전차 미사일과 정밀유도 무기를 탑재해 전차나 장갑차 등 지상 표적을 원거리에서 정확하게 타격할 수 있고 공중 위협에 대해서도 효과적인 대응이 가능합니다. 이런 다재다능한 무장 운용 능력은 LCH가 단순한 공격 헬기가 아닌 전장 다목적 플랫폼으로 자리 잡게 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생존성 측면에서도 LCH는 최신 방어 시스템을 장착했습니다. 레이저 경보 수신기, 적외선 유도탄 경보 장치, 전자전 대응 장비가 탑재되어 적의 공격을 사전에 탐지하고 회피 기동이나 chaff, flare 같은 대응책을 즉각적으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엔진 또한 한국의 지형과 작전 환경에 최적화된 강력한 출력을 제공하며 고온다습한 환경이나 고산지대에서도 안정적인 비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이러한 성능 덕분에 LCH는 단순히 한국군뿐만 아니라 해외 수출 시장에서도 큰 경쟁력을 가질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LCH는 한국군의 차세대 작전 개념인 네트워크 중심전에 완벽히 부합하는 플랫폼입니다. 드론, 전투기, 지상부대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공유하여 통합작전을 수행할 수 있으며 전장 상황을 한눈에 파악하고 효율적인 임무 배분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점은 미래 전쟁에서 필수적인 다연격 작전 수행 능력을 LCH가 갖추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디자인 면에서도 LCH는 공기역학적 최적화와 스텔스성을 고려한 외형을 지니고 있어 적 레이더에 포착될 확률을 줄였으며 낮은 소음 설계로 은밀 침투 임무에도 적합합니다.